전 세계가 주목하는 K-콘텐츠, K-드라마, K-푸드, 그리고 K-뷰티까지. 그중에 원조는 바로 태권도! 전라북도 무주에서 열리는 태권도인들의 뜨거운 축제 현장.
일 등만 생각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환경 지표종 반딧불이와 함께 살아가는 국내 대표 청정지역 무주. 깨끗한 자연이 품은 여러 희귀 생물과 그 자연의 흐름 속에 이어진 이야기들을 지금 만나보시죠. 태권도인들의 성지로 불리는 이곳 무주 태권도원. 점차 높아지는 태권도의 위상 속 국가와 언어를 넘어 하나로 이어지는 뜨거운 열정이 숨쉬는 곳이죠. 그 뜨거운 열정이 한데 모이는 전 세계 태권도인의 축제, 태권도 엑스포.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태권도에 대한 서로의 실력과 지식을 나누고자 이곳에 모였습니다. 해외 참가자의 실력 잠깐 보고 가실게요. 이야, 진짜 카리스마 넘칩니다.
We learned Taekwondo since grade nineteen ninety-one.
What we learn, how we coach, how we lead the group will make us a better coach.
It's very tough training, but it, wor- it works out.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태권도의 본고장 우리나라도 실력 제대로 보여줘야겠죠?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엑스포 참가하시나 봐요.
네, 맞습니다.
아.
작년에는 그냥 단원으로 나왔고 이번엔 부주장으로 나오게 돼서 조금 더 뜻깊은 대회인 것 같습니다.
밤낮 없이 연습한 건 기본이고요. 그리고 한 이, 삼 주가량 걸쳐서 이 대회를 만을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태권도라는 게 사실 한국의 자랑스러운 무술인 건데 자부심도 있으실 것 같아요.
자부심도 물론이고 그 다른 나라 사람들도 와서 세미나도 하고 있는 것도 보고 저희 나라가 자랑스러운 것 같습니다.
태권도가 기술만 잘하고 혹은 품새만 잘하고 겨루기만 잘하고 돼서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 같이 화합해서 훈련을 하고 수련하는 게 태권도의 진가가 아닌가라는 것을 오늘 느꼈습니다, 다시. 그래서 더 자랑스러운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태권도 엑스포의 백미 시범 경연대회. 절도 있는 품새, 힘찬 격파, 화려한 퍼포먼스가 한 무대에 펼쳐집니다. 오늘 최고의 무대를 선보일 팀은 과연 누가 될까요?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회의 포문을 여는 멕시코 팀의 무대.
강렬한 에너지로 현장을 가득 채웁니다. 이어지는 순서는 상지대학교. 오랫동안 준비해온 땀방울의 결실, 오늘 이 자리에서 펼쳐 보입니다. 멋지게 격파 성공! 경쟁팀 무대에 푹 빠진 선수가 눈에 띄는데요.
다른 팀 공연도 보니까 되게 볼거리가 많아서 인상 제가 좀 눈여겨보는 그런 분이 한 분 있으세요. 근데 이 분야도 잘하고 저 분야도 잘하고 그래서 좀 부러운 마음과 존경스러운 마음을 담아서 좀 그렇게 박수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참가자, 단국대학교의 무대가 시작됩니다. 절도 있는 동작에 눈을 떼지 못하는 참가자들. 우와, 보고 있어도 믿기지 않네요. 객석의 환호 속에서 모든 무대가 마무리됩니다. 뜨거운 축제 현장, 잠깐 보고 가실게요. 우와, 화려한 퍼포먼스가 보고 있어도 믿기지 않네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시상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상지대학교!
그간의 노력이 결실을 맺었네요. 상지대 선수들 축하합니다.
어, 상지대학교.
우승 일 등 팀입니다.
숨죽이고 발표를 기다리는 선수들, 과연 일 등의 주인공은?
단국대학교 축하드립니다.
일 등의 영광은 단국대 선수들에게 정말 축하드립니다.
지금 일 등에서 지금 실감이 안 나고 정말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퍼포먼스를 백 점 만점 몇 점 보여주셨나요, 오늘?
그래도 오늘 일 등 했으니까 저희 단국대학교한테 저희 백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것 치고는 조금 아쉽게 하긴 했는데 일단 다들 안 다친 것 같아서 그래도 단원들한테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른 팀들이 잘하는 게 분명 있기 때문에 그걸 저희가 보고 배우고 보완하면 되고 화합해서 잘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태권도의 힘과 아름다움, 그리고 세계 속 위상을 다시 느낀 시간.
자, one, two, three, 화이팅!
세계로 향하는 태권도의 발걸음이 더욱 기대됩니다. 활기찼던 태권도원을 벗어나니 갑자기 비가 쏟아지는 무주. 이런 날엔 비도 피하고 재미도 챙길 수 있는 실내 활동이 제격이죠. 그럴 때 딱 맞는 무주의 명소, 바로 머루와인 동굴입니다.
이렇게 할까? 이렇게 담아 손바닥. 손바닥으로 이렇게 담아. 다리 봐봐, 가정.
머루는 동북아에 자생하는 야생 포도거든요. 그런데 이 무주가 이 토양이나 기후가 굉장히 머루 재배에 굉장히 적합하고요. 머루 잎은 한 요 정도, 포도 잎이 한 요만하다, 뭐 굉장히 크기가 작죠. 낮과 밤의 일교차가 심해서 머루가 당도가 높아요. 빚기 굉장히 좋은 조건을 가진 게 이 무주의 머루입니다.
평균 십삼 도에서 십오 도를 유지해 방문객들에게도 늘 쾌적한 시간을 선물하죠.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인천에서 왔어요.
아, 먼 데서 오셨네. 오늘 비도 오고 그러는데. 네.
뭐 어릴 때 이렇게 머루를 따본 혹시 기억은 있으실까요?
네, 머루 따봤어요. 넝쿨 있는 데서 이제 달려 있잖아요, 포도처럼. 이제 잎은 좀 포도 잎보다 적죠. 포도보다 좀 진하고 약간 좀 조금 어, 신맛도 더 많고 떫은 맛도 약간 좀 더 있고 그렇지 아마.
신맛도 있고,
그리고 이곳에서 와인을 통한 특별한 체험도 할 수 있다는데요.
주별 체험하러 왔습니다.
네, 가격은 일 인 삼천 원씩.
네.
아니, 족욕을 한다고요? 따뜻한 물이 가득 찬 탕에 지친 발을 먼저 담그고
네. 여기 들어가면 와인 들어갑니다.
거기에 와인 한 병을 아낌없이 부어줍니다.
괜찮네, 이렇게
좋으세요?
네.
네. 족욕은 혈액순환에 아주 좋고요. 우리 몸속에 쌓여있는 노폐물을 이렇게 배출시키는 데 아주 좋아요.
조금은 나요. 네.
약간 그 화끈한 느낌.
뭐 이렇게
따뜻하게 달아오른다는 그런 느낌.
좋은 거 좋죠.
아, 좋아.
네. 네, 좋죠. 네, 가족끼리 다 오니까 좋죠.
가족끼리 다 오니까. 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한 머루와인 동굴 어떠셨나요?
가족끼리 오는 게 참 쉽지는 않지만은 또 이렇게 그냥 잘 정해가지고 오니까 뭐 좋은 아버지 나들이가 된 것 같아요.
네, 오는 것도 괜찮- 네, 나중에 또 한 번 더 같이 모시고 오고 싶어요. 예.
이렇게 또 하나의 추억을 남겨봅니다. 청정 무주의 자연 안으로 들어가 보면 그 깨끗함을 증명하듯 영롱한 반딧불이의 향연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이런 무주의 청정한 자연 속 생물들을 한자리에서 마주하는 곳, 바로 무주 곤충박물관입니다. 이곳에선 멸종위기의 반딧불이와 다양한 희귀 생물들을 통해 우리가 지켜야 할 소중한 생태계를 알리고 있죠.
황금색이야. 황금색이다.
음, 황금색 어디 있어?
여기. 어, 이거 한 개 가져가서 팔면 안 돼?
그런데 여기에는 우리가 살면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아주 특별한 곤충이 있다는데요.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뭐가 틀리는지 보는 거야. 왼쪽에 있는 애랑 오른쪽에 있는 애랑 똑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뭐가 달라요?
뿔이 달라요.
뿔이 달라요. 왼쪽은 암컷이야. 오른쪽은 수컷이고 한 몸에 여자 남자 같이 있어요.
이 세리세우스 사슴벌레는 한 몸에 암컷의 짧은 턱, 수컷의 크고 긴 턱이 함께 있는 세계적으로 아주 드문 자웅동체 표본이랍니다.
와, 신기하다.
신기하죠? 요만한 판때기 있죠?
응.
이 판 삼백육십오 개를 맞춰갖고 이렇게 첨덩대를 만든 거고요. 요거는 등딱지, 이건 배딱지.
와. 저거 만드는데 얼마나 걸렸어요?
글쎄, 얼마나 걸렸을까요? 나도 궁금하네.
한 십 년 정도.
<laughs>
다른 층에는 또 어떤 생물들이 반겨줄까요?
철갑상어 들어봤어요? 철갑상어 못 들어봤어? 아, 철갑상어 있는데 저렇게 생긴 애가 철, 어, 백상아리도 있는데 여기는 철, 철갑상어.
이거?
어, 여기도 있고 또?
또?
저기 뒤에.
저기.
<laughs> 찾았다. 여기 있는 애야.
우와. 우와, 진짜 크다. 가오리다.
가오리 안녕. 앞모습을 좀 보여줘. <laughs>
다트니요, 안녕.
난 누구누구야 해줘야지.
난 유아야.
<laughs>
자연 속 친구들과의 특별한 교감. 아이들은 오늘을 어떻게 기억할까요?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금풍뎅이가 제일 신기했어요.
금분에 대해서
그리고 나비, 나비. 다양한 곤충들이 있는 걸 깨달았어요.
작은 생명들과 함께한 오늘 이 시간이 자연을 아끼는 마음으로 오래 남길 바랍니다. 무주군의 한 작은 마을에는 아주 놀라운 역사가 있다는데요. 천구백십구 년 사월 일일 무주군에서 처음 울려 퍼진 만세 함성. 그 선두에는 이 마을에서 뜨거운 신앙을 지녔던 전일봉 장로가 있었습니다. 도대체 그는 누구일까? 전일봉 장로를 알고 있는 마을 사람을 찾아 나선 제작진.
아따, 고추 좋다.
고추가 너무 좋아요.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지금 고추 따고 있어요. 이제 막 익기 시작해가지고 계속 이제 수확을 해야 되죠. 마을에서 같이 품앗이처럼 이 집도 따주고 저 집도 따주고 그러고 있어요.
전일봉 장로님에 대해서 아시는 거 있으신가요?
옛날에 그 삼일운동 주동자를 하고요. 동상이 회관 앞에 서 있어요. 성경책 들고.
전일봉 장로에 대해 점점 커져가는 궁금증을 안고 마을의 하나뿐인 교회로 향합니다. 서울에서 시작된 삼일 만세운동의 소식을 듣고 한 달 뒤 무주군 최초의 만세운동을 이끈 전일봉 장로.
전일봉 장로님은 선배들과 친구들의 권유로 처음에 교회를 나오시게 됐어요. 성경 말씀은 물론이고 애국과 독립에 대해서 아, 교회에서 가르쳐 주는 거예요. 어, 민중들에게도 어, 독립의식과 애국의식을 좀 심어줘야 되겠다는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비록 체포돼 팔 개월간 옥고를 치렀지만 그의 용기는 무주 지역의 민족의식을 깨웠고 이후에도 독립운동이 지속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우리 여울교회가 역사가 깊고 유서가 깊은 곳이에요. 믿음에 좋은 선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정신이 우리 여울교회에 깃들어 있어서 저희 여울교회 교인들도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굳건한 믿음은 이 마을에 뿌리내려 사람들은 지금도 서로를 아끼고 보듬으며 살아가고 있죠. 이렇게 마을 주민들은 자주 한자리에 모여 간식을 나누며 이야기꽃을 피운다고 합니다.
여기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모태신앙이에요.
과일 한 조각도 나누며 서로를 돌보는 이 모습, 참 귀하죠?
식구예요, 식구. 뭐 평생을 얼굴 보고 하루에도 뭐 열두 번 더, 더, 더 마주치니까 누가 아프시면은 뭐 이 집 저 집에서 죽을 너무나 많이 끓여와가지고 그걸 다 못 드시는 경우도 있고 가족처럼 그렇게 돌봐드리죠.
오늘 몸이 불편해 함께하지 못한 마을 주민을 위해 마음을 담은 과일을 전하러 갑니다.
몸은 좀 어떠세요?
만나그래요.
맨날 그래요?
예. 이번 성하고 몸뚱이는 저기 한데 빨락빨락 걸어, 걸어댕기들 못해갖고.
넘어질게. 평생을 새벽 예배 나오셨던 분이라 새벽에 못 나오시는 게 가장 마음 아파하시죠.
그래서
과일도 좀 드시고.
아침에 드시면 금사과 돼요. 선생님 계세요?
아, 예, 가, 감사합니다.
네, 이거 이거 드셔. 네, 일단 아, 아니요, 잡사.
아니, 이거 가지고 가려고.
냉장고에
잡숴야 돼. 이거 선물.
그거 드시고 선생님한테
선물이야?
교인들과 함께 생활을 하고 목회를 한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선배들의 신앙 정신을 잊지 않도록 저 또한 조심스럽고 귀한 이름에 먹칠을 하지 않도록 열심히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전일봉 장로의 헌신으로 심어진 굳건한 믿음은 오늘도 그리고 앞으로도 마을 사람들의 삶 속에서 이어질 겁니다. 푸른 자연 속 생명의 이야기가 자라나는 고장 무주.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전통과 자연의 소중함을 알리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며 돌보는 따뜻한 마음이 살아있는 무주에서의 여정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새로 스물여덟 글자를 만들고.